밤 잃었어? 내가 해줄게. 내가 내가 다 잡아줄게. <laughs> 아니 이게 오래 걸리네? 아, 첫 판이잖아. 야, 정면. 나 반샷이다. 나, 바- 나 피일이야. 선박. 아, 선박 럽샷이야. 저거 피 터졌는데.
어, 비지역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음, 잘해. 어, 뭐야, 이쁘다. 추 이거 깠어? 아, 나 쓰고 싶은데. 어. 너무 좋은 걸로 아, 연장하지 마. 막 퍼니 캐릭터 이런 거 있잖아. 아, 야, 쟤 뭐야. 이게 디알티지? 개 좋네. 자기야. 저게 십칠 군번이야? 쟤 군번이야? 질 것 같아. 어, 이겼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친놈. 얘 지금, 얘 지금. <laughs> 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대단해요. 혼자만 잘하지 말고 저도 좀 가르쳐주세요.
야, 포포포. 아, 씨. 빠지고 와야겠다.
미션 실패.
응, 잘한다니까, 쟤.
레드팀 승리.
첫 판이잖아. 뭐가? 내가 있지. <laughs> 대꾸 안 해. 무시하네.
Headshot! Double kill!
아, 아, 뭐야.
성공. 블루팀
<laughs> 저 이쁘다. 사고 싶다. 사고 싶어. 원피스 입은 거 이쁘던데. 어어. 예샷 쐈는데 어 정면 있다. 아 내가 잡으려 했는데.
블루팀 승리.
<laughs> <laughs> 나는 나도 거의 일주일 만에. 나? 어허. 정면. 어. 격자 들었다. 어. 아. 아 삼박 안 나왔네.
여러분, 빠르게 이동하셔야 돼요. 알았죠?
오.
실패. 레드팀 승리.
잘하네. 어. 그니까. 응. 아.
잘했어요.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정면 보고 있을게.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어. 일로 와봐 현우야. 예쁘다. 어. 음, 노래가 이상한데? 근데 예쁘다. <laughs> 예뻐. 응, 하나, 둘, 셋. 야, 정면.
컨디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정면, 정면, 정면. 딱 정면, 딱 정면, 딱 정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어?
수류탄 투척! 조심하세요.
어, 하나, 둘, 셋. 안 보여. 삼 밀리미터 못 잡음.
흑룡탄 투척!
아.
좋았어.
알았다고. 오. 오, 아, 아깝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그건 맞네. 근데 구미 아가씨가 잘하긴 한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너보단 못하지.
수류탄 투척! 비키세요.
응. 하나, 둘, 셋. 정면. 컨디. 아, 씨발.
미션 실패.
쟤네도 블루 가니까.
블루팀 승리.
어. 응. 꼭 대학복. 어, 쇼 째고 있을게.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어떡해.
각자 위치만 지켜주세요. 작전 좀 다시 짜볼게요. 수류탄 투척!
아, 쇼도 안 나오네. 컨디 있는 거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야, 녹디 노갑. 빠져, 노갑 빠졌다. 녹디 있다.
Revenge shot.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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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아, 정면. 정면이야, 녹디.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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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
미션 성공.
와.
레드팀 승리.
품?
이게 바로
화장품? 와, 씨. 숏 들어갈게. 오, 쇼다포, 쇼다포.
저 흥룡만 믿으시라고요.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 이십일 킬 했어? 뭐야?
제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오랜만에 한 건데.
레드팀 승리.
미쳤네. 아, 이쁘다.